친구들, 안녕! 혹시 우리 친구들의 집에는 가훈이 있나요? 네? 가훈이 뭐냐고요? 가훈이라는 건 한 집안의 어른이 자손들에게 일러주는 가르침이래요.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 부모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것을 한 문장으로 정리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소리네 집에도 가훈이 있냐고요? 그럼요. 소리네 집 가훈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집이랍니다. 네? 가훈이 없는 친구들도 있다고요? 괜찮아요. 가훈이 없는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가훈을 만들면 되죠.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너무 신나고 멋진 일인데요. 부모님과 함께 가훈을 만들다니. 그런데 소리네 집 가훈은 왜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집이 됐냐고요? 좀 어려운 얘긴데요. 소리 부모님은 소리와 현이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머리나 감정, 느낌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함으로써 확신을 갖게 되길 바라셨대요. 그래서 가훈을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집이라고 정하셨다는데 이건 비밀인데요. 사실 소리한테는 조금 어려운 말이에요. 머리로 아는 거랑 경험으로 확신을 가지는 게 다른 건가요? 으, 너무 어렵고 복잡한 얘기잖아요. 뭐 그래도 이렇게 가훈을 정하신 부모님의 마음은 아주 조금 알 것 같기도 해요. 가훈 덕분에 소리가 하나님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하게 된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친구들도 오늘 예배 끝나고 부모님과 가훈에 대해 이야기해보세요. 아, 가훈이 없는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가훈을 만들어보는 것도 너무너무 좋겠죠? 자, 그럼 신나게 예배드리러 가볼까요? 두근두근 설레는 하나님의 말씀 들으러 다 함께 고고고! 찬양 부르면서 예배를 준비해볼까요? 오늘 부를 찬양은 푸른 잔디 꽃밭은이에요. 어떤 찬양인지 함께 들어볼게요. 푸른 잔디 꽃밭은 누가 내셨나? 보슬비를 주시는 하나님이 내셨지. 저 하늘의 새들은 누가 키우나? 푸른 숲의 재우는 하나님이 키우지. 반짝반짝 저 별은 누가 내셨나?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내셨지. 잘 들었어요? 좋아요. 그럼 이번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해 볼게요. 다 같이 찬양 부를 때
호산나!
큰 소리로
싱, 싱, 싱!
푸른 잔디 꽃밭은
누가 내셨나? 보슬비를 주시는 하나님이 내셨지. 저 하늘의 새들은 누가 키우나? 푸른 숲의 새우는 하나님이 키우지. 반짝반짝 저 별은 누가 내셨나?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내셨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일주일 동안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추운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추운 겨울을 건강히 이겨낼 수 있게 해주시고 코로나도 빨리 없어져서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희가 언제나 예수님처럼 예의 바르고 친절한 어린이가 되게 해주시고 오늘 안식일 예수님 사랑으로 더 많이 느끼는 하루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해피비버 피버 목사님께서 해주신대. 설교 제목은 하나님만 섬김. 주제 성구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이야. 함께 읽어볼까?
응.
우리 친구들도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어, 언니, 나 이 말씀 알아. 어떻게 아냐고? 왜? 지난번 애니메이션 주인공이 갈렙과 여호수아였잖아. 기억 안 나?
초비도 이제 기억이 났나 보다. 우리 혀니 갈렙과 여호수아 이야기 열심히 보더니 성경절도 기억하고 있구나.
당연하지. 언니는 갈렙과 여호수아 이야기 중에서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
음, 언니는 갈렙과 여호수아가 가지고 있던 비밀 무기, 무서워서 팔팔팔팔 떨던 겁쟁이들도 용감한 용사로 만들어주었던 비밀 무기가 있었잖아. 바로바로 딩동댕!
믿음!
맞았어. 언니는 그 비밀 무기에 대한 이야기가 제일 좋았어. 아, 잠깐. 이제 알겠다. 피버 목사님께서 특별 임무를 주신 이유. 아무래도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여호수아인가 봐. 혹시 우리 현이 피버 목사님의 특별 임무 잊어버린 거 아니지?
에이, 목사님께서 특별히 주신 임무인데 어떻게 잃어버려? 짜잔! 여기 전부 적어왔는걸?
<laughs> 역시 우리 현이 대단한데? 언니도 여기다가 적어놨어. 그럼 우리 빨리 피버 목사님을 만나러 가볼까? 피버 목사님께서 주신 특별 임무, 여호수아 조사하기 발표해야지.
응.
좋아. 그럼 다 같이 두 눈 크게 뜨고,
두 눈 크게 뜨고,
두 귀 쫑긋 열고,
두 귀 쫑긋 열고,
피버 목사님을 만나볼까요? 하나, 둘, 셋.
피버 목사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해피비버 피버 목사님입니다. 오늘은 성경 인물 중에 여호수아라는 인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여호수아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 있나요?
네, 지난번 애니메이션에서 갈렙과 여호수아에 대한 이야기를 봤거든요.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이끈 지도자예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주변에 혹시 이런 친구가 있나요? 자, 나를 따르라를 외치며 행동으로 무엇인가 보여주는 친구요. 오늘의 주인공 여호수아가 바로 이러한 인물입니다. 한마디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행동대장이었어요.
그럼 지금부터 여호수아가 어떤 인물이었는지 살펴볼 건데요. 오늘은 특별히 우리 소리와 현이한테 여호수아에 대해 조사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소리와 현이, 여호수아에 대해 조사는 끝났나요?
네!
좋아요. 그럼 우리 현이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여호수아는 전장의 맨 앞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을 주었던 용맹한 장수예요. 그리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을 만날 때는 모세를 도와 시내산에 함께 올라가기도 했어요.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요, 여호수아는 엄청 엄청 대담한 사람이에요. 열두 정탐꾼 중 한 명으로 뽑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 열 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했거든요. 그들은 거인이고 우리는 메뚜기라고 하면서요. 물론 열 명의 정탐꾼들의 말을 들은 백성들이 불같이 화를 냈죠. 그런데 여호수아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런 행동을 분석하면 여호수아는 엄청 용감하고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맞아요. 우리 소리와 현이가 조사해 준 것처럼 여호수아는 모세가 죽은 뒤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에 이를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어요. 이처럼 여호수아는 출애굽부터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까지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삶을 바쳤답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가나안 땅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파별로 정착해서 점차 안정적인 생활을 찾아가기 시작했어요. 광야를 떠돌던 사람들이 드디어 뿌리를 내리게 된 거랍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아요. 한때는 용맹하고 담대한 용사였던 여호수아는 이제 머리가 하얗게 샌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할아버지가 된 여호수아는 왜 백성들을 불러 모았을까요? 백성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던 걸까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에는 백성들 앞에 선 여호수아가 남긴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목사님은 이 말씀이 여호수아가 남긴 유언 같다고 느껴져요. 유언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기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꼭 해주고 싶은 말이 바로 방금 우리 친구들이 읽은 말씀이랍니다. 어떤 말씀인지 목사님이 조금 쉽게 설명해 줄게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모으고 마지막 유언처럼 그들의 구원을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외친 거예요. 참 하나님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분명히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오직 참신이라고 나는 확신하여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만약 여러분이 생각할 때 다른 신이 진짜 신이라고 생각된다면 그들을 믿으세요. 아니면 모든 이방 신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세요. 피버 목사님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는 여호와의 고백을 볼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려요. 여호수아의 마지막 외침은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과 사랑의 말이었어요. 이것은 이론이나 지식이 아니고 감정이나 느낌도 아니에요. 이러한 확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확신이에요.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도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길 바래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운 인물 여호수아처럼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세요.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행동 대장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전하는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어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응? 어, 친구들! 아, 지금 뭐 하고 있었냐고요? 소리는 오늘 피버 목사님께서 가르쳐주신 성경 말씀을 암기하고 있었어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성경절을 암기하는 건 정말 정말 멋진 일인 것 같아요. 생각해보세요. 필기한 노트는 실수로 잃어버릴 수도 있고 핸드폰이나 컴퓨터에 적어둔 것도 망가지면 으. 그런데 암기한 성경절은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절대 잊어버리지 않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친구들도 오늘 배운 말씀 암기해보는 거 어때요? 다 외우는 게 어렵다고 생각되는 친구들은 이렇게 소리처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렇게 열여섯 글자만 외우는 거예요. 보세요. 구구단이나 알파벳을 외우는 것보다 훨씬 쉽잖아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외우다 보면 언젠가는 소리 머리에 성경절이 가득한 날이 오겠죠? 소리는 그날이 너무너무 기대돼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다고요? 역시 그럴 줄 알았어요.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네요. 좋아요. 그럼 오늘 배운 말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머리와 마음속에 꼭꼭 간직하면서 우리만의 특별한 안부로 인사해 볼까요? 시작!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피니스. 안녕!
설교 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해남교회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설교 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친구들 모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깨끗한 그릇이 되기를 애니도 기도할게요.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김예서, 김지원 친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그릇을 그려주고 씩씩한 모습으로 설교노트 소개해주고 있네요. 하안동 교회 민율, 민슬 친구는 설교 말씀을 잘 듣고 열심히 노트에 적어 보내주었어요. 반짝반짝 예쁜 마음이네요. 포항 오천교회 정예주, 정요셉, 조단, 조민 친구는 다정하게 앉아서 열심히 색칠한 설교 그림을 보여주고 요셉, 예지 친구는 밝게 웃으며 성경절도 적어주었어요. 파주에 살고 있는 이아린 친구는 귀여운 별귀걸이를 한 아린 친구와 무지개색 그릇들을 많이 그려주었네요. 퇴계원 교회 마이솔 친구는 예쁜 미소로 분홍색 그릇을 소개해주고 오성율, 조이율, 정건우, 오한율, 전우주 친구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릇답게 의젓한 모습으로 예배에 참석해주었어요.
충주목행교회 김도희, 김선의, 김태희 친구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깨끗한 그릇이 되고 싶다며 정성 가득한 설교노트 보내주고, 이윤아 친구는 무지개색으로 예쁘게 칠한 그릇 그림도 함께 소개해 주었어요. 제주 신서귀포교회 조단 친구는 멋진 해바라기 밭을 배경으로 손하트를 해주며 설교장 가득 사랑이 넘치는 모습이에요. 원주중앙교회 임재아 친구는 빨강색으로 소녀의 머리도 색칠해주고 재하의 그릇을 깨끗하게 닦겠다며 다짐도 적어주었어요. 울진교회 남하늘, 최은, 최연 친구는 커다란 하트 그림과 함께 그릇 속에 예수님을 담고 싶다며 멋진 마음 표현해 주었네요. 함께 예배드리는 모습 속에 남별 친구도 보여요. 영주교회 강지성, 강지원 친구는 깨끗한 그릇이 되기 위해 죄를 회개해야 한다고 적어주고, 로라, 조이, 정희든 친구는 색연필과 사인펜으로 색칠도 열심히 해주었네요. 박선율, 박정우 친구는 주제 성경절도 꼼꼼하게 잘 적어주었어요. 에덴병원 교회 최유엘, 최하엘 친구는 다양한 색을 사용하여 설교 그림을 완성해 주었어요. 두 친구 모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깨끗한 그릇 되어요. 신도안교회 유비아 친구의 마음속에는 멋진 그릇이 있대요. 하나님을 닮은 그릇이 되기를 응원해요. 시운상군교회 차윤아, 차윤호, 엄예진, 엄예원 친구는 친구마다 다 다르지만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면 깨끗해질 수 있는 멋진 그릇들을 가지고 있네요. 서울중앙교회 박소윤 친구는 설교 그림과 함께 소윤 친구를 닮은 귀여운 토끼 그릇도 만들어서 소개해 주었어요. 서울은평교회 엄지원, 엄지호 친구는 중요한 것은 깨끗한 그릇이 되는 거라고 적어주고 되고 싶은 그릇도 함께 그려주었네요. 설교노트 보내주어 고마워요. 사로교회 김다일 친구는 차렉으로 직접 다양한 그릇도 만들어 주었네요. 다일 친구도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그릇이랍니다. 분당교회 최은성, 최영아 친구는 다양한 그릇을 그려 소개해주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이라며 예쁜 미소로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부산당감교회 권승리, 권아라 친구는 이번 설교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그릇이 되어야 하는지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두 친구 모두 정결한 그릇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해요. 별내 행복교회 나승현 친구는 직접 승현 친구만의 그릇을 그리고 오려주었네요. 줄무늬 그릇이 참 멋져요.
무안읍교회 옥서련, 김차원, 지새벽, 옥강현, 옥다현, 정선화, 정석균, 김지원 친구는 열심히 색칠하고 표현한 설교노트를 잘 소개해주고 있네요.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속에 전달되어 날마다 깨끗해지는 무안읍교회 친구들 되어요. 몽골 피엠엠 김수현 친구는 부족한 설교노트 공간을 색종이로 덧붙이며 다짐도 잘 적어주었네요. 열심히 하는 모습이 정말 예뻐요. 대방교회 이다솜, 정희서 친구는 깨끗하고 알록달록한 무지개 그릇이 되고 싶다며 그릇을 꾸며주고, 강주아 이은성 친구는 설교 말씀을 잘 듣고 보기 편하게 순서대로 정리도 해주었어요. 다산교회 안수린 친구는 수린 친구를 닮은 모습의 소녀를 꼼꼼히 색칠해주고 행복한 모습이네요. 구리교회 기란별 기란비 친구는 벌써 하나님이 바라시는 깨끗한 그릇이 된 것 같아요. 반짝반짝 미소로 설교노트 보내주어 고마워요. 광릉내교회 김선우 친구는 하나님의 소중한 그릇답게 씩씩한 모습으로 예배도 잘 참여해 주었어요. 에스알씨 재활센터교회 우은율 친구는 주황색 펜으로 주제 성경절을 멋지게 적어주었네요. 친구들 모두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도 깨끗한 그릇 되어요. 설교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